이원선 기자. 혈액암을 앓다 별이 된 유튜버 새벽의 남자친구 민건 씨가 고인을 보내는 편지를 남겼다. 육 일 민건 씨는 자신의 인스타그램에 사랑하는 정주에게라고 시작하는 장문의 글을 게재했다. 민건 씨는 스물다섯 살 가장 꽃다운 시기에 날 만나줘서, 수많은 사람들 중에 나를 알아봐줘서, 육 년이라는 시간 동안 내 옆을 지켜줘서 정말 고마워 라는 말로 오랜 시간 곁을 지켜준 새벽에게 고마움을 표했다. 서로를 처음 마주한 날부터 첫 데이트, 여러 여행까지 되짚어보던 민건 씨는 연희동에서 새벽을 처음 만났던 날을 회상하며 함께한 하루하루가 행복이었다고 전했다. 이어 그는 사랑의 감정을 조금도 숨기지 않고 표현의 가치를 알았던 새벽의 장점을 나열하며 보는 이들을 저절로 먹먹하게 만들었다. 민건 씨는 난 널 만나고 많이 달라졌다라며 사람은 고쳐 쓰는 거 아니라는 말 틀렸다는 걸 내 스스로를 보면서 깨닫게 됐다. 그렇게 만들어준 너에게 너무 감사하고 고마워라고 재차 고마움을 전했다. 아직까지도 빈자리가 믿기지 않는다는 민건 씨는 내가 그리움에 지쳐 힘들어하는 밤에는 한 번씩 꿈속에 들러서 안부라도 전해줘. 그래야만 내가 흔들리지 않고 굳굳하게 견뎌낼 수 있을 것 같아라며 작별 인사를 전했다. 그러면서 민건 씨는 새벽이 태어났던 날, 두 사람이 서로 만난 날, 마지막으로 새벽이 별이 된 날까지 차례대로 나열하며 위 세 날짜는 절대로 잊지 않겠다고 덧붙였다. 매일 밤이 지나면 새벽은 항상 돌아오니깐 그는 내가 잠든 새벽엔 언제나 함께 해줘. 우리 꼭 다시 만나자라고 말을 마쳤다. 정주야 정말 많이 많이 사랑해. 이와 함께 그는 고인과 함께한 행복했던 사진 여러 장을 게재해 팬들의 마음을 아프게 만들었다. 그동안 유튜브 등을 통해 투병기를 공개해 온 새벽은 지난달 삼십 일 하늘의 별이 됐다. 한편 새벽은 지난 이천십구 년 이월 혈액암을 진단받았다. 이하민건 씨 입장 전문이다. 사랑하는 정주에게 스물다섯 살 가장 꽃다운 시기에 날 만나줘서, 수많은 사람들 중에 나를 알아봐줘서, 육 년이라는 시간 동안 내 옆을 지켜줘서 정말 고마워. 우리가 서로를 처음 마주한 날, 신도림에서의 첫 데이트, 처음으로 함께 간 제주도 여행, 부산으로 불쑥 찾아가 부모님께 인사드린 날, 새로운 보금자리로 이사하던 날, 조아를 우리의 가족으로 맞이한 날, 다 기억하니? 연희동에서 널 처음 본 순간은 아직도 생생하다.
너무 밝고 생기발랄한 너에게, 나와는 백팔십 도 다른 너에게 나는 조금씩 스며들었어. 그때 너는 흰색 반팔티에 녹색빛 치마를 입고 있었어. 어느샌가 너의 향기에 흠뻑 취해 있었고 그렇게 우리는 연인이 됐지. 처음 널 본 순간부터 하루하루를 되뇌어봐도 그 시간들이 너무 즐거워서 저절로 미소가 지어진다. 사랑의 감정을 숨기지 않았던 너? 표현의 가치를 알았던 너? 작은 거 하나에도 감동받던 너? 선물을 주면서도 받는 사람보다 더 기뻐했던 너? 본인의 감정에 솔직했던 너? 환경을 보호해야 한다고 외치던 너? 동물을 정말로 사랑했던 너? 떡볶이를 가장 좋아했던 너? 설리를 가장 좋아했던 너? 너를 만난 육 년이라는 시간은 내게 기적과도 같은 시간이었어. 그동안 쌓아온 우리의 추억들은 하나도 빠짐없이 마음속에 간직하고 이따금씩 꺼내어 볼게. 너가 아프고 난 뒤 어느 날 내게 말했어. 오빠는 나를 만나서 불행한 것 같다고. 그리고 내가 답했어. 너를 만날 수 있어서 난 정말 행운아라고. 가끔 사람들이 말하더라. 여자가 남자를 잘 만났다고. 그러면 내가 답하지. 남자가 여자를 정말 잘 만난 거라고. 나는 너를 만나서 많이 달라졌어. 사람은 고쳐 쓰는 거 아니라는 말 틀렸다는 걸 내 스스로를 보면서 깨닫게 됐어. 그렇게 만들어준 너에게 너무나도 감사하고 고마워. 너에게 배운 마음 주변에도 널리 퍼뜨릴게. 사실 아직까지도 너의 빈자리가 믿겨지지가 않아. 지금도 손만 뻗으면 닿을 수 있고 고개만 돌려도 너가 웃고 있을 것만 같은데 현실은 그렇지가 않더라. 너라는 사람이 내 인생에서 차지하는 부분이 너무나도 비대했기에 그걸 비워내는 과정이 너무나도 힘들 것 같아. 혹시 내가 그리움에 지쳐 힘들어하는 밤에는 한 번씩 꿈속에 들러서 안부라도 전해줘. 그래야만 내가 흔들리지 않고 굳굳하게 견뎌낼 수 있을 것 같아. 이렇게 너를 다급하게 데려간 걸 보면 하늘나라에서 급하게 천사 자리가 하나 필요했나 보다. 부디 하늘나라에서는 아프지 않고 너를 온전히 드러내며 밝게 지냈으면 좋겠다.